KINGSHOT 이거 특훈병영에 대해 가끔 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 다섯 명은 자기가 직접 경험치 써서 올린 영웅의 가장 강한 영웅, 예, 다섯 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열다섯 개 여기는 가장 여기 써지죠. 최저 레벨, 낮은 레벨로 형성이 되는 거고, 이 열다섯 개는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난다고 해도 절대 안 늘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걸 보면서 필요 없는 영웅들은 빼면서 집어넣고 딴 영웅 필요한 영웅 집어넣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중에 뭐 세월 지나면 뭐 이거 뺄 필요도 없고 뭐 그냥 자기 경험치 있는 거 써가지고 올리고 막 그러는 적도 있는데, 나중에 되면 차라리 차근차근, 예, 영웅들이 나오니까 얘네들이 우선적으로 빠지게 돼 있어요. 얘네 일 레벨이라도 채집하는 데는 아무 뭐 나쁜 것도 없고 뭐 아무 상관도 없기 때문에, 예, 얘네 먼저 일 레벨 만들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영웅들 뭐 이런 영웅이나, 예, 그런 영웅들 만들고, 얘는 채살에 해야 되니까 조금 시다, 시간 지나면 그때 뭐, 예, 빼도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얘네 차차 영웅 나올수록 퀸하고, 예, 하워드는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무과금하고 좀 그런 영웅들은 좀 그런 사람들은 좀 오래 쓰죠. 그 다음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지금 뭐 삼 세대 이 킹샷은 아마데우스를 되게 중시하는 것 같은데, 솔직히 왜 아마데우스를 원래 삼 세대부터 안 쓰냐면, 음, 기본 속성에서부터 딸리거든요. 예. 기본 속성에서 엘레간테부터, 예, 얘네 얘 만렙 하면 이백구십 퍼센트잖아요. 삼십 퍼센트 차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원래 안 써요. 예. 근데 지금 삼 세대까지는 그래도, 음, 쓴다 안 쓴다 말이 많아가지고 그런데, 그렇다고 쳐도 사 세대부터는 진짜 아마데우스는 안 써요. 막 사는, 쓰는 사람들 있고 막 이 특히 킹샷에서는 아마데우스를 엄청 중요시하는 것 같은데, 뭐 중요한 캐릭 영웅이기도 하지만 삼 세대부터는 솔직히 아니거든요. 예. 근데 이 게임 좀 특이해. 화이트하우스하고 좀 달라요. 어, 더 중시하는 것 같아. 그건 좀, 전 솔직히 이해를 못하겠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 필요 없는 영웅들 빠지고, 예, 다시 영웅 세대 가면서 영웅들 들어오면 내가 직접 올리기도 하고, 예, 얘네들 빠지면 그 자리에 집어넣기도 하고 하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예, 특별히 이거 특훈병영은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뭘 어느 영웅이 들어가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그냥 팔십 렙 되는 영웅만 들어가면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이것만, 그래서 여기 칠십구 되는 영웅이 들어가면 칠십구 레벨로 싹 맞춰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예, 팔십 렙만 여기 들어가게 만들고, 그러면 자연적으로 여긴 팔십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예, 그것만 유지하면 되는 거라, 나중에 영웅 나오는 거 그거 봐가지고 속성 봐가지고 전투력 보면서 내 전투력 조금이라도 더 올리고 싶다 그러면 그거 보면서 조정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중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 나중에 뭐 칠 세대, 뭐 팔 세대 가면 음, 팔십 렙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헬가 보세요. 일성인데 이십사만, 이십사만이죠. 근데 일성이 안 돼도 예, 막 칠 세대, 팔 세대 그런 영웅들은 기본 능력치가 팔십 렙만 되면 육십만, 칠십만 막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기본 이걸 속성조차도 다르고 예, 확 올라가고 그냥 기본 속성조차도 너무 높기 때문에 예, 그 영웅들을 올리죠. 어, 딴 영웅들 빼고 전투에 직접 써야 하는 영웅들은 역시 이걸 성, 그 이것도 중요하지만 음, 그런 건 차차 비교해 가면서 예, 여러분들이 올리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거 하면서 음, 제 말은 진리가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경험하는 것도 있고 또 다른 사람한테 듣는 것도 있고 하니까 그러면서 예, 자신들이 파악하고 예, 경험해 가시면서 지식을 늘려 가시면서 자기에 맞게 해 가시는 것도 예, 좋으니까 이것도 꼭 답이 없어요. 꼭 올리는 것도 꼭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예, 여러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 틀리기 때문에 예, 그냥 기본적인 것만 음, 필요 없는 영웅 내리고 필요 있는 영웅도 속성이 좋거나 어, 전투력이 높은 영웅 더 올리거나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앞에 말했던 이거 그냥 팔십 렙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팔십 렙 어, 되는 영웅들 아무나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저도 화이트아웃 보면 꼭 강한 영웅 다섯 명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예, 쓰는 영웅들도 예, 여기 올려놓기도 특훈병원에 넣어놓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다. 예. 이거 그렇게 예, 여기 들어가는 영웅, 영웅이 꼭 막 중요하고 저처럼 지금 뭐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데 제 영웅 보니까 이거 위에 다섯 개가 지금은 이럴 시기라 이렇게 되는 것 뿐이지 예, 이게 막 세대 나오고 하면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 빼고 뭐 사 세대 나온 영웅 특훈병원에 집어넣기도 하고 예, 내가 뭐 경험치가 남으면 그냥 올려서 그 영웅 올리니까 써야 되는 영웅이니까 눌린 영웅이고 해서 예, 영웅 이거 장비는 물려주는 거잖아요. 물려주면 다시 여기 올라가기도 하고 예, 그냥 내가 쓰는 영웅이 특훈병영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꼭 여기 예, 올린 내가 꼭 수동으로 올린 사람 경험치 써서 올린 영웅들만 예, 이렇게 다섯 선착순으로 돼가 꼭 높은 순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거기에 이 특훈병영에 예, 꼭 여기 올라가야 되냐? 어, 그건 아니에요. 예. 내가 원래 주로 쓰는 음, 주요 전투력 영웅들도 예, 특훈병영에 넣고 쓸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꼭 뭐 절대적이다 중요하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거 그냥 팔십 렙 맞춰 놓는 것만 가장 중요한 거예요.